안녕하세요. 저는 네 살 박다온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네 살 세돌아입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다섯 살 강희연입니다.
집에 누구누구 같이 살아요?
엄마랑 다온이랑 아빠. 아빠랑 엄마랑 작은 언니랑 큰 언니. 엄마랑 아빠랑 설아랑 엄마, 아빠, 엄마, 아빠 같은 게 진짜 엄마 놀아주고 진짜 아빠도 놀아주고 그런 데지. 가짜 엄마가 회사 가고 가짜 아빠가 일하고 돈 주고 가면 되지.
엄마는 어떤 동물을 닮았어요?
음, 사슴. 엄마 조장 닮았단다야. 거북이.
엄마를 그려볼 거예요.
어떻게 보이는데요? 엄마 따라 그리면 돼요.
지금 그리면 돼요.
엄마가 빨간색 얼굴인가? 엄마 존조같아.
엄마 지금 그린 거예요?
콧구멍이래. 쌍꺼풀도 달아줘야지. 귀도 쫑글 쫑글. 그럼 엄마 어떻게 한다지? 풋, 풋, 풋. 엄마 이제 피부가 생겼네.
혜원이 다 그렸으면 이것도 선생님에다가 한번 보여줄래요?
아직 안 그렸어요.
엄마는 머리카락이 하나도 없나 봐요, 다온아.
머리털 그려줘야지. 엄마는 머리가 많아. 그래서 반까지 이거 해야 돼. 됐다. 됐다. 엄마 이거 봐.
왜 이렇게 그렸어요?
왜냐면 엄마는 이렇게 목이 달려서 이렇게 작은 목걸이를 달고 귀는 쫑글쫑글, 머리카락은 충충 길어야 돼. 이거는 엄마고 이거는 햇님이고요. 이거는 땅바닥, 이건 바람이에요. 이거야? 머리카락.
근데 설아가 지금 그린 엄마는 진짜 엄마예요? 가짜 엄마예요?
진짜 엄마.
엄마가 뭘 할 때 제일 좋아해요?
엄마 다 안 따뜻한 거야.
엄마는 항상 짜증을 내요?
네. 나랑 같이 그림 그리면서 놀 때,
엄마한테 미운 거.
잔소리하는 거. 어제 나 왜 이렇게 안 했어? 이래가지고 엄마가 언니 혼냈어요. 나는 언니가 좀 불쌍해 보이더만. 아빠는 장난꾸러기 설아도 장난꾸러기고 엄마는 짜증 부리고 자꾸 안 장난꾸러기고 한해는 중중이고. 몰라요.
기억 못하겠죠?
네. 엄마 쭈쭈 안에서 먹고 우유병도 먹고 언니 되지.
혜원이 어렸을 때 먹었던 거 분유 한번 먹어볼 건데 괜찮아요?
네. 이름 뭐야?
그러니까
톰보. 무거워.
어.
괜찮아, 이 정도.
다온아, 그게 뭔지 알아요?
쭈쭈.
혜원이가 한번 기억나는 거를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한번 넣어볼까요?
네. 응?
응? 다온이가 먹고 싶은 만큼 넣어서 만들어봐요. 다온이 그거 다 먹을 거예요?
아, 됐다. 이제 뭐 했던데요?
맛있어요?
먹어봐.
어떤 맛이 나요?
딸기. 됐다.
됐다. 그럼 우리 이제 뚜껑 열어서 한번 먹어볼까요, 설아가? 먹었어요? <laughs> 맛이 어때요?
응. 맛있죠.
맛있어요?
엄마 먹어봐. 우유 같아요.
그럼 우리 다온이 엄마도 한번 만들어서 줘볼까요?
좋아요.
설아가 사랑하는 마음 가득 담아서 엄마 것도 한번 만들어줘 볼까요? 맛 없을 것 같아요?
맛 없을 것 같아. 엄마가 먹기엔. 네, 엄마 줘요.
응, 엄마.
엄마 줘요. 맛없지?
엄청 맛있는데? 완전 고소한 맛인데?
난 맛없는데.
그럼 우리 혜원이 마지막으로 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 여기다가 한번 해줄까요?
엄마가 요리해주는 게 제일 맛있는 거. 엄마, 다온이랑 볼루맛도 애플에 해르래요. 엄마도 이거 먹고 쭉쭉 자라요. 엄마 사랑해요. 사랑해요. 엄마, 엄마 사랑해요.